안녕하세요. 미디어 데모스 류피디입니다.
행동하는 의사회 임닥터입니다.
행동하는 의사회와 미디어 데모스가 함께하는 보건 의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혈당 수치와 음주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질문부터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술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간다고 알고 있었는데요. 저는 술을 먹으면 오히려 혈당이 떨어집니다. 그럴 수도 있는 건가요? 아, 질문이 짧긴 한데 뭐 확실하네요.
네. 네, <laughs> 질문은 확실합니다.
네. 아니, 보통 진짜 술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간다, 뭐 이게 상식처럼 알고 있었는데 어, 이분은 술을 먹으면 혈당이 오히려 떨어지더라 이러는데 이분이 특이한 겁니까?
네, 네. 네.
아니면 어떤 겁니까?
어, 글쎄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술 좋아하십니까?
아니, 술을 좋아했었는데 젊었을 때는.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지병도 있고 그래서 막 이렇게 마음껏 마시지는 못하죠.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제가 먼저 술을 찾는 스타일은 아닌데, 아, 술을 좋아하시는 분은 특히 이제 당뇨 전 단계나 당뇨가 되면 고민이 많으시겠다.
아, 네.
이 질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고요.
아, 네.
이게 그러니까 생각할 요소들이 많다, 많은데 한번 어, 제가 차근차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네. 이게 답이 쉬운 문제가 아닌 모양이네요.
아유, 네. 일단 술, 술이라는 거는 알코올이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알코올만 생각하면은 사실 저혈당이 오- 오는 게 맞습니다.
아, 알코올이라는 점만 생각하면,
알코올만 생각하면, 네, 이 간에서 이 당 성분이 원래 만들어지는 기능이 있어요.
음, 아, 그렇죠.
네, 예전에도 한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알코올에 이제 그 어, 섭취하게 되면은 이런 기능이 억제가 돼요.
음, 아, 억제된다?
네. 그래서 알코올만 생각을 하면 저혈당이 오는 게 맞습니다.
네. 아, 아니, 그냥 제 생각에는, 뭐 상식도 아니고 제 생각에는 술이 약간 좀 고칼로리 음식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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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술은 이제 칼로리는 있죠.
네. 네.
칼로리는 에너지 단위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말한 혈당은 그러니까 몸속에 있는 탄수화물, 즉 당 성분이 에너지로 되는 거지 다 에너지가 당은 아니잖아요.
음, 음. 아, 그렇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활동하는 에너지를 알코올로서 얻을 수는 있지만 이게 직접적으로 인슐린 분비와 혈당에는 작용을 하진 않아요.
음. 아,
그런데 알코올이 우리가 혈당을 조절하는 몸의 기전 중에 하나는 간에서 새롭게 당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 있는데 이거를 과정을 억제해요.
음. 네. 아,
그래서 음주를 하고 다른 걸 아무것도 안 먹었다.
음.
술만 마시고 그러면은 혈당이 좀 더 낮은 상태로 이렇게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임닥터 말로 추측을 해보면 이분은 안주를 안 드시는 모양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술을 먹으면 그럼 혈당이 올라가느냐라고 했는데 알코올만 따지면은 혈당이 낮아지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낮아진다고 해서 꼭 비정상적으로 낮아지는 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술을 드시기, 알코올을 드시기 전보다는 낮아지는 게 맞는데 술, 술만 먹으면, 순수하게 알코올만 먹으면.
아, 네. 평소 혈당 수치보다 네, 낮아진다. 술만 먹으면. 아, 순수하게 알코올만.
그런데 우리가 음주하는 것은 순수하게 알코올만 먹는 환경이 있지 않잖아요. 이 소위 말 안주와 같이 먹을 수도 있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안주를 또 많이 먹는 분들도 있고, 그렇죠. 네.
그리고 그럼 술을 술만 마시느냐, 어, 또 이제 젊으신 분들은 술을 마시고 기분이 업이 돼서, 예, 뭐 얘기도 많이 하실 수 있고, 얘기를 많이 하신다는 거는 뭐겠습니까?
음. 네. 아, 그렇죠.
소비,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하는 거죠.
어, 많이 한다는 거죠. 네.
예, 또는 춤을 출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음주 가무.
어, 음주 가무 <laughs> 뭐 이렇게 연결된 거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저런 거와 연관이 돼 있어요. 만약 그러면, 어, 활동이 많아지면 저혈당은 더 오겠죠.
음. 아.
네네. 반면에 이제 그 다른 그 안주를 많이 이렇게 같이 섭취하잖아요. 이건 직접적으로 그 혈당을 올리는 역할을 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한 번의 경우를 딱 봤을 때 내가 술을 마시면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내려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술을 마시는 어떤 그 사회적 행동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여러 조건, 그러니까 같이 식사를 하시느냐, 그 다음에 음주량이 어떻게 되느냐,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음주하면서의 그 동반된 활동, 사람들과의 활동 정도가 어떠냐, 이런 등등에 따라서 혈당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음. 네. 네. 음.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당뇨병에 걸리면 술을 안 마시셔야 된다, 안 마시는 게 좋다 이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게 아까 말한 거는 이제 맨 처음에는 알코올만 얘기 드렸잖아요.
네.
그다음 술을 마시는 행동을 갖고 한번 생각해 봤잖아요.
음.
그런데 이 술을 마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압니다. 어떻게 되나요? 뱃살이 늘죠?
그렇죠.
네. 술을 자주 마시는 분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과체중 비만이 오기가 쉬, 쉬워요.
음.
네. 두 번째는 생활 리듬이 깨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럼 당뇨 있는 분들과 관련해서 그 중요한 지표가 뭐냐면, 당뇨병은 자기 관리를 해야 되는 병이거든요.
아, 그렇죠.
여러 가지로.
음.
이런 자기 관리를 얼만큼 잘하는가, 이거를 그럼 음주를 하는 분과 음주를 하지 않는 분, 음주도 어느 정도에 따라서 비교한 연구를 보면 음주량이 많고 자주 하시는 분들이 이 자기관리 능력 점수가 떨어지더라 이거예요.
음. 음. 네. 많은 분? 음. 아, 상대적으로.
그렇죠.
네.
그러면 음주행위 자체는 당장 혈당에 대해서는 아까처럼 뭐 여러 변수로 오르고 내릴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거는 자주 음주를 하시는 분들은 과체중이 온다는 거는 당뇨가 더 나빠질 가능성이, 그렇죠.
음. 네. 음. 네, 악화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죠. 만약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이라면 당뇨가 가-, 될 확률이 더 커지게 되죠.
당뇨로 간다. 더 커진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저 대한당뇨병학회에서 이제 매해 어, 이제 주기적으로 당뇨병 진료 지침을 내요. 그 가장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지침을 보면 권고사항의 음주와 관련된 권고사항이 뭐냐?
음. 네.
일반적으로는 가능한 먹지 말라.
아, 가능하면 금주를 권한다.
금주를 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주를 권하는 이유가 당장 먹었을 때 혈당이 오르냐 내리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아,
음주 행위 자체가 당뇨병 전단계 있는 분은 전반적인 여러 요소들에 의해서 당뇨병이 생기는 확률을 올리고, 당뇨가 있는 분들도 당뇨병이 더 악화될 확률을 올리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음주를 하지 않는 걸 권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렇군요.
예. 이거를 먼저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도 그럼 두 번째로 그 음주와 관련해서 이제 다시 이제 우리가 술부터 이렇게 넓혀왔잖아요.
네.
이제 이제 다시 좁혀서 말씀을 드린다면, 사실은 혈당 조절이 지금 잘 되고 있는 분은 어, 과도한 음주가 아닌 이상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네네. 아, 못할 이유는 없다 또.
아까도 말했지만 알코올 자체가 혈당을 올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음,
근데 이제 역설적으로 그 다음 어떤 문제가 있냐면 혈당을 좀 낮추는 오히려 효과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만약 내가 당뇨약을 드시고 계시다.
네.
그 다음에 내가 인슐린을 맞고 있다.
음.
이런 분들은 저혈당이, 어, 그러니까 몸에 안 좋은 저혈당이 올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술을 드시면 이렇게 막 안주를 안 먹고 술 위주로만 드시면 저혈당 쇼크가 올 수도 있는 건가요?
오히려. 네. 그렇죠. 그 다음 더 큰 문제는 술이 취한 상태에서는 저혈당 쇼크에 대해서 인지가 늦어진다는 거죠.
아, 아, 음,
네. 그러니까 위험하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저희가 권하는 거는 꼭 음식과 같이 술을 드셔라.
음, 네,
술을 드시더라도 이렇게 과도하지 않게, 그 보통은 뭐 한 한두 잔 정도 이렇게 드셔라.
음, 네,
이렇게 오히려 권유를 하는 거죠.
그렇군요.
네.
어우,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저는.
네.
이 알코올 자체는 혈당을 낮춘다.
네.
어, 새로운 사실이네요.
근데 이제 요 지침도 그렇지만 다른 음식을 같이 먹잖아요.
네.
그렇다 보면은 이게 사실은 같이 먹는 양을 조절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혈당을 올릴 수도 있어요.
음, 그렇겠네요. 또 안주를 또 많이 섭취하다 보면 또 혈당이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래서 음주를 하게 됐을 때 내 몸에 어느 정도 안주를 같이 좀 찾아도 봐야 되고 혈당도 본인 좀 재보셔야 되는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내가 아 그래도 주 한 일 회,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내가 술을 마셔야겠다 이런 분들은 대신 아까 큰 영향, 즉 수-, 음주를 하시면서 내가 이제 식이 조절이나 이런 부분에서 깨지진 요소가 없는지, 그래서 전반적인 그 체중 관리, 그다음 운동, 이런 생활 습관에서 악영향은 없는지를 잘 보셔가지고 그런 악영향은 없도록 하면서, 어, 적절한 양의 음주를 하셔야 되는 거죠.
네, 네, 음, 네. 일단 금주가 제일 좋은데 혈당 관리를 잘 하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적절한 음주를 할 수도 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금주.
음,
그렇지만은 만약 술을 드신다고 한다면은 일단은 과음은 피해야 하는 게 좋다.
네.
예. 그다음 세 번째는 내가 약을 먹거나 인슐린을 드시는 분들은 꼭 다른 음식과 같이 술을 마시는 게 좋다.
음, 음, 네.
그리고, 그리고 저혈당이 오는지를 자기가 잘 주의 있게 봐야 된다.
아,
그래서 이 저혈당의 효과는, 어, 이, 이튿날 오전에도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만약 전날 술을 마셨다 그러면 다음날 오전에도 꼭 자기 혈당 추이를 좀 더, 어, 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사실 과음은 당뇨병 안 걸리신 일반인도 <laughs> 조심하셔야죠.
네. 아, 그렇죠. 예, 울발도 조심하셔야 되는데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그거 같아요.
네.
저혈당 쇼크하고 내가 취했을 때 그거를 늦게 이제 발견되고 하면 굉장히 큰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번에 질문 올리신 분은 본인이 아시잖아요.
네.
술을 먹으면 혈당이 떨어지는구나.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혈당 쇼크가 오면 의식을 잃거나 이럴 수도 있는 거죠?
네. 어, 그렇죠.
네.
아, 제가 까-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깜빡했는데 제가 어, 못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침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혼자 술을 드시지 마셔라, 이렇게 권하는 분이.
네. 아, 혼술 금지.
그렇죠.
음.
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이상한 증상이 있을 때는 누군가 도움, 그러니까 직접적 도움도 될 수 있고 하다못해 어딘가 뭐 일일구에 전화한다던가 뭔가 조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혼자 마시지 말라, 이렇게 이제 권유를 하거든요.
네. 도와줄 도움. 네, 뭐 전화를 건다든지. 네. 아, 네.
이거는 뭐 이제 지침에는 없는 권유입니다만.
아, 네. 지침에는 없지만 굉장히 중요한 팁이네요.
네네네. 술을 마시면 혈당이 오히려 떨어진다고 해서 의아해하는데 사실은 그게 정상이다.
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음주에 대해서는 좀 여러 복잡한 요소들이 있으니까 나한테는 어떤 게 해당되는지 좀 확인하시고 적절하게 이제 판단하셔서 음주를 하시게 되더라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행동하는 의사회와 미디어 데모스가 함께하는 보건 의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음주와 혈당 수치에 관한 질문을 살펴봤는데요. 알코올이 혈당 관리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